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아몬드입니다. 자, 오늘은요, 전환 동작 때 여러분들이 이 강한 파워를 한번 느낄 수 있는 연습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제가 좀 연습을 해볼 어, 동작은 백스윙 이후 다운스윙 때 전환 동작에서 한 번 더 몸이 이렇게 꼬여주는 동작, 스트레치가 나오는 동작을 좀 집중적으로 신경 쓰면서 한번 해볼 건데, 여러분들도 이 동작 좀 어렵지 않습니다. 충분히 연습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. 제가 이제 그걸 느낄 수 있는 연습법을 좀 알려드릴게요. 골반을 먼저 트리거를 줍니다. 골반을 백스윙 때 먼저 회전을 시키고 상체가 따라오게 하고, 그 다음에 그 시간차를 이용해서 골반을 다시 전환시키고 가고 있는 상체를 다시 쳐주는 거죠. 이제 결국은 상체가 따라 들어오면서 다시 이렇게 쳐주는 동작 이후에 공을 타격합니다. 공이 있느냐 없느냐가 좀 차이가 굉장히 크거든요. 백스윙을 해서 그냥 통짜로 오는 모션과 리드가 골반에서 리드가 돼서 시간차로 한번 튕겨주는 게 이 헤드 스피드나 볼 스피드에서 차이가 굉장히 크게 나더라고요. 결국은 전환 동작에서 한번 이렇게 돌려내주는, 한번 튕겨주는 동작이 필요하기 때문에 저는 이 연습을 골반을 먼저 출발시켜서 그 시간차로 오게 해서 연습을 합니다. 여러분들도 한번 제 연습법을 한번 따라 해보시면 좀 좋을 것 같아요. 보시면은 좀 가볍게 제가 해볼게요. 처음엔 세팅을 하고 어드레스를 하고 골반을 먼저 이렇게, 백스윙은 골반을 먼저 시작해서 상체 회전, 골반을 먼저 시작해서 상체 회전, 골반을 먼저 시작해서 회전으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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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는 게 아니라 회전으로 회전으로 시작해서 상체를 회전시키고 상체 회전이 끝나기 전에 하체 리드 빵. 그럼 그 다음에 갔다가 다시 오는 거죠, 상체가. 이 연습의 중점은 하체가 시작되고 상체가 다시 뒤따라 가다가 탄력적으로 다시 붙는 연습이기 때문에 여기에 집중을 해서 연습을 합니다. 전환 동작에서만 딱 집중해서 칩니다. 힘을 빼서 편안하게 다시 이완되는 느낌이 확실히 나게. 이때는 뭐 지면 반발력, 뭐 왼쪽 무릎 조금 크게 신경 쓰지 않습니다. 오로지 전환 동작에만 집중해서 골반 상체, 다시 골반 상체에 이 순서만 지킬 수 있게 연습을 하고요. 골반 상체, 다시 골반 상체 했을 때 그냥 바로 여기서 클럽 던져주는 데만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.
지금 뭐 강하게 세게 쳐야겠다는 생각도 안 들고 그냥 백스윙 때 편안하게 순서만 지켜서 다운스윙 때 그냥 한번 살짝 친다는 느낌만 했는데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느낌이 좋고 좀 뭔가 탄력적이라고 할까요? 그런, 그런 느낌이 좀 많이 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순서가 둘, 셋, 넷 이렇게 오게 순서를 해보시면 좋겠습니다. 뭐 여러 가지 다른 연습 방법도 있겠지만 일단 저는 이 방법을 좀 선택해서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전환 동작에서 이 골반과 상체의 순서만 딱 지켜주시면 좀 더 편하게 헤드가 튀어나가는 걸 느낄 수가 있습니다. 천천히 천천히 순서에 맞춰서 박자를 먼저 익히신 다음에 좀 더 이제 리듬을 slow slow quick 이렇게 나가시면 좀 더 탄력적이고 던지는 느낌이 강하게 아마 드실 겁니다. 연습을 한번 해보시고요. 여러분 비거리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몬드였습니다.